완성!
예!
먹어봐.
내가 스팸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알지?
알지.
비엔나 두 번째. 우와. 그냥 스팸 구워서 밥이랑 먹은 적은 있어도 이렇게 진수성찬으로 먹어본 적은 처음이구만. 아, 나는 왜 이렇게 맛없게 퍼는 걸까?
잘 퍼봐.
그니까 연습 좀 해야겠어.
한두 번 퍼봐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단짠이네.
좀 달아?
달달한데 스팸의 짭조름 맛이랑 잘 어울려.
잘 어울려?
진짜 맛있다. 양파가 숨이 죽지 않아서 난 원래 이런 거는 그냥 비빔밥 비비듯이 먹었는데 예쁘게 먹어야 되니까. 아, 진짜 맛있다. 만들기 쉬워?
겁나 쉬워.
중독성 장난 아니다 진짜. 얼른 먹어봐.
먹어볼까?